어릴 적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 의사가 되었지만 부유한 직업이 아닌 양양하며 효도하는 삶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어쩌다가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걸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복덩이처럼 가방끈이 길다며 좋게 대접을 받았습니다. 결혼 후 가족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목표인데 시어머니의 기대와 조언에 조심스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보는데 그것도 얼마나 기분이 나쁘던 저는 딱 같아요. 여자 아기가 된 모습이었어요. 남편이 혼자 사는 집이 있어서 결혼 후 살기로 했는데 강북에 위치한 집이었어요. 남편이 다니는 병원과 가까워서 위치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동서는 약간의 불만을 느끼는 것으로 보여 했어요. 강북에서 신혼생활을 해야 한다는 생각에 걸렸어요. 제 친구들은 모두 강남에 살고 저도 그곳에서 살아왔어요. 강남이 편안하긴 하지만 출퇴근하기엔 편하지 않아요. 강남과 강북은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시댁은 말을 안 했어요. 노후 자금은 부족해서 강남의 아파트를 사줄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사건이 일어났어요. 우리 부부에게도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고 거듭 이야기해요. 우리가 이사를 갈 적에 그 집의 위치가 강남이었어요. 부디 쉬운 깊이 고합니다면서 우리 부부가 이사를 갔는데 그 사실을 아이러니 우리 부모에게도 알렸어요. 그 집이 강남이었다고 하니까 상무님 눈이 확 키워지더라고요. 우리한테 어려운 장소로 간 것처럼 말했다. 그리고 큰 평수로 이사를 간다는 것도 신기했는데 강남이라니까 아이고 둘째가 결혼한다면 강남에 아파트를 줘야지라고 생각해서 부동산을 알아보았어요. 그 사이 동네 가격이 많이 치솟았는데 그거 어디서 나오는 돈으로 강남 아파트 가냐고. 복권이 당첨됐냐고. 그런 말이 나와요. 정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사를 가게 됐어요. 기회가 상당히 드물어서 놀랐지만 강남은 학군도 좋고 교통편도 좋아서 결정했어요. 우리 부부는 아이 때문에 큰 집으로 이사하려고 했는데 좋은 기회가 생긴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아파트 값은 쉽사리 사실 수 없어. 무슨 돈으로 강남 아파트로 가냐는 소리야. 하지만 둘째는 일사씩이나 되니까 더 벌었다고는 해도 너희가 강남 아파트를 유지할 돈이 있을까? 라고 물었다. 하나는 일반 회사원이긴 하지만 둘 다 일하고 절약하며 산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리는데 제 그레이 비피커툰 타입은 가장 좋은 선택이었겠죠요. 관리비가 좀 더 나가긴 할지 몰라도 그건 허리띠를 조금 더 졸라 마시면 되는 문제거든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도 고민 끝에 이사하기로 결정했는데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대출이라도 더 빨리 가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죠. 우리 아들의 미래를 생각해서 살아야 하니까요. 사람은 분수대로 살아야 하는 법이니까요. 또한 둘째 며느리가 의사라고 자격지심을 느끼고 강남으로 이사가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이사를 가도 더 잘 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충분해요. 재수 씨와 비교하지 말아요. 그럼 좀 더 편한 마음이 들 거예요. 실제로 이사를 가게 되면 축하해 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겁니다. 허리띠를 졸라 매야 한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고 강남에서 살아야 한다는 이유가 뭔지 이해가 안 돼요. 강남은 물가만 비싸질 뿐이니 지금 사는 곳도 충분하죠. 집이 정해지면 이사를 가는 거예요. 계속 묻고 싶다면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고집하진 마세요. 그만큼 부담이 될 테니까요. 어느 때나 말씀 주세요. 강남에 이사하게 되면 아무래도 말씀드려야 해요. 함께 이사하는 것이니까요. 바빠서 이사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일하면서 준비를 해야 했어요. 때로는 자가해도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죠. 어쨌든 남편과 정신없이 일주일을 보냈다가 시어머니가 연락을 해서 집에 이야기 좀 하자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 없이 시댁에 찾아갔는데 동서가 시댁에 있었어요. 순간 시어머니가 동서에게 우리가 강남으로 이사를 간다는 얘기를 했나 보다 싶었죠. 하지만 동서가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대처해서 괜찮겠지 싶었고 시어머니가 저희 부부 좋은 얘기를 동서에게 해줄 것 같지 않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동서가 왜 이 자리에 와 있는지 궁금했죠. 그러고 보니 동서와 시어머니가 상상도 못할 얘기를 펼쳐놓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동안 다양한 생각을 해봤는데 종합해보니 아이고, 너희 부부가 강남에 살아야 하는 이유가 있겠니? 우리 둘째는 학창시절도 그렇고 쭉 강남에서 살아왔는데 강북에서 살아야 한다니까 너무 적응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말이야, 의사인 동서도 이제 강남에서 사는 것이 더 마땅하지 않겠니? 너희가 그 집을 어떻게 얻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둘이 집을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했어요. 지금은 저랑 동오랑 집을 바라고 있어? 왜 우리 부부는 강남에서 살면 안 되는 거니? 하고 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동서는 저도 강남에서 살고 싶어요. 형은 강남 생활을 잘 몰라요. 그리고 형님이 형편의 강남물과 견디실 수 있겠어요. 거기는 해외에서 오는 고급 식재료만 파는 곳이에요.
그리고 형님이 나 키운 자식보다 제가 똑똑하지 않겠어요. 형은 고졸이고 저는 의사니까요. 라고 좀 이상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공부를 잘 하는 것은 정말 좋겠죠. 그래서 강남에서 공부를 시키는 것이 우리 아이에게 더 효과적일 것이고 우리 집안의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강남에서의 공부가 좋을 것 같아요. 내 생각만큼 너와 둘째 며느리의 기본적인 학습 능력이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유전적으로 물려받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 며느리의 성장을 지켜보면서 나중에 손주도 돌봐주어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당신이 이사를 가려면 그 아파트를 내게 줄 생각이니까 집을 바꾸면 안 되는 거잖아. 우리 동생은 강북에서도 살기 좋다고 해서 말이죠. 엄마, 왜 그렇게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야? 집을 바꿔라고요? 우리가 살게 될 아파트를 왜 남에게 주라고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이해가 안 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려고 불렀다면 집에 가보세요. 네, 서로 합의하는데 왜 이렇게 당황하고 이러는 거죠? 강남에 있는 집은 넓고 평수도 큰데 우리 의사 며느리 강북에 있는 좁은 아파트에서 공부를 하늘에 맡겨서 매번 밖에서 공부를 하더라고 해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의사의 며느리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대 그래야 나중에도 보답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죠. 저는 나중에 이런 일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을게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형이 그 집을 좀 양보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에게도 결정권이 있으니까요. 현재 살고 있는 집도 너무 좋고 강북에 위치해 있어서요. 친구들에게 집안이 망했다는 이야기가 들릴까봐 꼼꼼히 감추고 있어요. 아, 정말 지치겠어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정성껏 전하는 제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우리는 듣지 않을 거예요. 만약 그런 이야기를 하려면 앞으로는 불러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부도 황금 같은 주말에 조금 휴식을 취하고 싶은데 피곤해서요. 얘는 항상 사소한 말을 하면서 싸구려 소리를 하고 말도 안 되게 말하지 않나요? 너는 심지 말이 말 같지 않아. 내가 바뀌라면 바꾸는 거지? 너희는 내가 하는 말을 답하지 않아서 말도 안 되는 욕을 하니까 대답을 못하는 거구나. 아, 앞으로 이런 이야기를 할 거면 오지 말라고 말했다고요? 우리 갑니다. 남편까지 시어머니에게 그러고 집을 나오게 됐어요. 그 이후로 계속 제가 전화를 받지 않아서 남편이 집을 바꿔야 한다며 난리를 치더라고요. 이사하는 날짜는 언제인지 물어보면서 이사 준비를 서둘러야 한다고 하면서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그만하라고 시어머니에게 화를 냈다고 해요.
제가 시어머니의 전화를 받지 않아서 일관되었고 만약 남편이 그때 내게 집을 바꾸자고 해서 이혼할 거예요. 남편은 결혼한 이후 한 번도 재판을 들어주지 않았고 나도 금의 친정 하인인 엄마의 이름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이 상황을 보고 시어머니와 동생은 놀라서 우리 집에 왔고 우리는 문을 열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 그러나 시어머니가 등기부 등본을 손에 들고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것처럼 소리를 지르자 문을 열어줬다. 시어머니는 우리가 속아서 범죄를 저질렀다고 생각한 모양새로 등기부 등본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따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우리는 이사하는 집의 등기부 등본을요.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다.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와 동생이 왔다니 이렇게 큰 반전이 일어날 줄은 상상조차 못했는데 들파다 떡하니라는 이름이 왜 붙어있는지 궁금해서 등본을 확인해봤어요. 이사 간다는 것은 그냥 그렇다 생각하면 됐는데 왜 이렇게 재산에 호기심을 갖고 이사를 가면서 납치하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어요. 집주인에게 연락하려고 등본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가 봐요. 돈이 있어서 강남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는 소문은 왜 그렇게 비밀스럽게 하느냐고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가족 사이에는 서로 의가 있으면 서로 나눠야 하지 않겠어요? 사돈이 집주인이라면 다른 관점으로 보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강남 아파트는 정말로 복권에 당첨된 것처럼 보여요. 복권에 당첨된다 해도 어머니와는 어떤 연관이 있는 거죠? 정말으로 이런 추종적인 수작을 하면서 찾아오는 것은 사과로는 모자랄지라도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왜 이렇게 정당하게 찾아와서 추궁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제발 조금만 정중히 해주세요. 이런 문제로 찾아와서는 안 된다고 명백하게 말씀드렸어요. 이제 나가주세요. 아들을 키울 만큼 키운데 부인이 온종일 편안히 앉아있으면서 얼마나 유익하고 손해가 되는지도 모르고 강남에서 살 수 있는 것이 나쁘다고요? 너희들이 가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요. 침나무의 냄새로 끝까지 가는 것을 모르면서 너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형이 되어버렸네요. 집에 누가 들어가는 것인가요? 당장대 저가 그 집에 들어가면 형님네 가족들 모두 의류 부분은 제가 책임져 드릴 수도 있는 거죠 하나요? 저 의사인데 나중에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제가 나중에 무슨 도움이 될 줄 알고요. 아 지금 뭐 우리가 식구들 풀하고 고사라도 지내겠다는 거야 뭐야. 나중 일은 나중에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니까 욕심 고만 부려. 백세가 황새 쫓아가면 가랑이 찢어진다고. 지금 백세가 누군데 그런 소리를 합니까? 자기들 능력으로 강남에 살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욕심을 내는 게 누구냐고요. 아유 아들놈이 어디 엄마한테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고 그래 아주 그냥 결혼하더니 흔히 눈에 보이지도 않지. 아이 그래서 사돈은 어떻게 이 집을 가졌냐. 그러니까 실상은 이러했어요.
우리 사오릿 엄마가 미용실 운영만 30년이 넘게 하셨거든요. 그런데 다들 아파인 미용실이 헤어만 하는 공간이 아니잖아. 늘에 할 일 없는 아주머니들은 죄다 모여서 간식거리 먹으면서 수다를 떠는 곳 아니겠어요. 완전히 정보의 바다가 따로 없다는 말이죠. 그 아주머니들 사이에 부동산 일가견이 있는 아주머니께서 우리 사오릿 엄마에게 땅 투기 전화 정보를 주셨고 우리 사오릿 친정 엄마께서 미용실을 정리하고 낳은 돈과 나가 시작할 때 줬던 8천만 원을 보태서 그 돈으로 땅에 투자를 하셨는데 지방에 있는 땅이라 사기를 당한다면 어떻게 고민하기도 했지만 무색하게도 2년 동안이 지나자마자 10배를 찍었고요. 3년이 지나자마자 15배나 증가해 안았건 게 아니겠어요. 숨시간에 우리 사오릿 엄마는 사건된 것이었어요. 복권이 당첨되어도 받을 수 없으라겠다. 정말 왜 이렇게 정당하게 찾아와서 추궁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제발 조금만 정중히 해주세요. 이런 문제로 찾아와서는 안 된다고 명백하게 말씀드렸어요. 이제 나가주세요. 아들을 키울 만큼 키운데 부인이 온종일 편안히 앉아있으면서 얼마나 유익하고 손해가 되는지도 모르고 강남에서 살 수 있는 것이 나쁘다고요? 너희들이 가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요. 침나무의 냄새로 끝까지 가는 것을 모르면서 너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형이 되어버렸네요. 같은 금액을 손에 주게 되자 어허 언뜻 혼란스러운 것이지요. 보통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투자하신 거라고 들었던데 그러댄 수십억 원 소리가 나게 속은 경우라니요. 옛날 사람들은 강남에 하나의 집을 소유하는 것이 최고로 여겼다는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강남의 큰 평수의 아파트를 한 채 구입하실 때 아마도 부부께서 기쁘게 생각했을 텐데요. 그런데 우리 부부는 이미 전 계약이 끝나가고 대출금 상환으로 고생 중이었던데 당신과 남편을 이해하시는 친정어머니께서는 강남 아파트에서 살라고 집을 내주셨습니다. 8천만 원을 드리고 있는 그 집의 일부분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부부는 당연히 그것이 친정어머니의 노후 자금이라는 점을 알았습니다. 앞으로 살아서 친정어머니 이후에도 그것에는 참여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었지만 친정어머니가 강요하시면서 입주하라고 말씀하셨죠. 그 아파트를 전세로 둘 필요가 없다고 하시면서 노후 자금으로 충분하다고 말하셨는데 대출 상환에 곤란한 부분이 있어서 무료로 집을 얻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여 결국 대출금 상환을 먼저 하고 친정어머니의 집으로 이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을 시어머니와 동생들이 알게 되자 분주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은 이 사정을 알고 있었기에 시어머니를 당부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시치미를 법칙하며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이해하지 못할 행동에 궁극적으로 친정어머니에게 상황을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용기를 모아서 이 집을 동생에게 주시기로 했는데 솔직히 얘기하자면 고부인 백수인 며느리는 그 집에서 살아물면 놀림을 겪을 일도 없겠죠.
강남에 살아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해외 유학생이나 대학교까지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는 아이가 졸업했다고 하는데 그곳에서 우리 며느리가 어떤 대우를 받을지 궁금합니다. 오히려 의대 졸업하고 의사로 살고 있는 둘째 며느리가 더 유리하지 않나요? 그러니 둘째 며느리에게 집을 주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어차피 누구든 무료로 살게 할 생각은 없었어요. 누가 살건 간에 상관이 없죠. 그동안 우리 딸이 고졸이라고 이렇게 무시를 당하고 있었다며? 그렇다면 본인은 대졸자입니다. 다른 건 모르겠지만 우리 딸이 어디 가면 모자란다는 소리를 듣는 것은 참을 수 없어요. 생각해보면 웃기는 사람들이네요. 왜 사돈이 둘째 며느리를 세워주는데 쓰느냐고요? 본인이 능력 없는 건 대가를 치려 하면 안 되지요. 남의 것을 탐내고 능력 없는 걸 자랑한다면 당장 이혼을 시키겠어요. 아니, 이혼할 수 있다는 말을 뱉으면 안 되죠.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 둘째 며느리의 자식이 똑똑하다면 훨씬 잘할 거예요. 고조인 며느리의 자식이 얼마만큼 잘할지 상상해봐요. 의사인 우리 둘째 며느리가 강남에 사는 게 옳다는 건 사돈도 알고 계시죠. 아무리 노망이라 하지만 현재 하는 짓이 무슨 소용일까요? 아들을 이혼시키고 싶어 하시나요? 우리 부부는 이혼할 생각 없으니까 어머니와의 인연을 끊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욕심으로 계속 참을 수 없습니다. 저희를 찾지 마세요. 김서방을 믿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를 끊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게 쉽게 연을 끊을 수 없어요. 우리 딸이 무시당해서 그런 삶을 살아선 안 돼요. 절대로 못 보겠어요. 말단 이혼을 해야 했어요. 고졸이라고 그렇게 대상화하면 안 되는데 말렸어야 했어요. 아이가 날 때까지 잘 살아야지. 내 소비로 내가 책임져야 했어요. 아, 그러세요. 당장 이혼해야 해요. 자식들까지 결혼까지 끝나게 내가 뭐지? 우리 아들이 2년 동안 날 떠나고 싶어 한 건 충격적이야. 그런 일들을 알아야 하는 건가? 자식들 단속은 잘하고 내가 우리 딸이 무시받는 걸 못 보겠어요. 돈도 강남 아파트도 있을 텐데. 우리 딸 좋은 집으로 시집 보내고 이혼해야 해. 당신도 자식들처럼 매너 없고 뻔뻔한 집이야. 난 싫어. 무슨 소리도 들릴 척도 못하고 남편이 논리 넘치게 아내가 무엇을 하라고 속이 모아놨어.
처음에 시어머니는 자존심 때문에 사과를 거부했는데 남편이 세게 버린 것에 대해 비난했어. 그리고 시어머니는 울면서 사과해야 했다. 내 욕심이 클지도 모르겠어. 사돈에게 보여주지 못할 모습을 보여주다니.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 시어머니는 너무 쉽게 지나가지 않으셨어요. 시어머니는 분노하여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약제를 올리면서 거래를 변경하려고 했습니다. 그녀는 저희 딸을 이런 방식으로 다루었기 때문에 공동명의를 해주기 힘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딸이 강남 아파트로 옮길 예정이었는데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할 이유가 없다고 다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주먹을 두들기며 곡소리를 내며 내 시어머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자리를 뜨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시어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집을 옮길 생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전화로 공동명의에 대해 조심스럽게 제안했는데 시어머니는 분노하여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친 짓을 해달라고 할 이유가 없다고 말씀드리자 시어머니는 분노하여 시댁에 재방문했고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주문을 하며 공동명의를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강남 아파트가 시어머니의 소유라고 생각했지만 물건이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이 누구 때문에 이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 우리와 싸웠고 결국 해결책을 찾지 못한 채로 끝이 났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이가 나빠졌네요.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용돈을 꼬박꼬박 주겠다고 했지만 시어머니가 싫어하다가 끝에는 시아버지가 속상해 하더군요. 시아버지는 김치국이 썩었다고 말했더라고요. 이후에 부부싸움이 벌어지면서 남편도 친정 엄마가 주신 아파트에 감사의 말을 계속하며 살고 있어요. 강남 아파트에서는 인프라가 잘 되어 있어서 편하게 살고 있네요. 생각하기에 여기서 살면서 잘 지낼 거라고요. 생각하셨을 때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다니까 정말 편하지 않냐고요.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